자, 뭐가 보입니까? 선생님은요, 얘가 보여요. 얘를 좀 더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풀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좌변을 정리해서 합성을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한번 얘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코사인 x 더하기 3분의 파이. 자, 얘는요, 어떻게 됩니까? 코코마 싸싸. 코, 코, 마, 싸, 싸. 코코마, 싸싸. 자, 그러면 코사인 3분의 파이. 코사인 60도예요. 2분의 1이죠. 여기 2분의 1. 그 다음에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됐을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런데 이 앞에 뭐가 있어요? 3배. 3배가 있으니까, 자, 3배를 해주시면 이렇게 될 거고요. 3배를 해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돼요? 자, 그래서 얘랑 더한 거니까 한번 더 해보자고요. 2 루트 3 sin x 더하기, 자, 이 앞에로 먼저 쓸게요. 2분의 3 코사인 x. 그 다음에 이것도 앞에로 마이너스 2분의 3 루트 3 sin x. 이렇게요. 그러면 sin x, sin x 계산할 수 있잖아요. 얘는 2분의 이거고 얘는요. 얘를 2분의로 붙일까요? 2분의, 그럼 얘는 4가 되겠죠. 2는. 그럼 이거랑 이거 계산할 수 있습니까? 2분의 루트 3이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얘는 2분의 루트 3 sin x 더하기 2분의 3 코사인 x 이렇게 나오겠다. 사인과 코사인 더한 거니까 얘를 하나의 함수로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로 나타낼 수 있겠죠. 합성. 자, 합성 해볼게요. 합성할 때 우리 어떻게 했더라? 이거 제곱 4분의 3, 이거 제곱 4분의 9 이렇게 돼서 루트를 씌웠잖아요. 자, 얘는 루트에 얼마입니까? 4분의 12. 얘는요, 루트 3이네요. 루트 3. 자, 그래서 얘는 루트 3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같게 만들어주기. sin x부터 쓰고요. 그 다음에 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 2분의 1이 있으면 되겠고요. 그쵸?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코사인 x에 또 뭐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2분의 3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2분의 3. 자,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면 되겠어요? 2분의 루트 3이 있으면 얘랑 얘랑 곱하면 2분의 3이 되겠죠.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나는 얘가 싸, 코, 코, 싸였으면 좋겠어. 자, 그래서 얘가 코사인 알파, 얘가 사인 알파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고요. 그런데 얘 딱 봤더니 특수각이잖아. 어떤 특수각이야? 야, 코사인이 2분의 1 되고 사인이 2분의 루트 3 되는 알파는 뭐 있어? 알파가 1사분면각이야. 알파는 얼마야? 60도라는 거야. 60도. 3분의 파이. 아, 알파는 찾아줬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얘는요, 루트 3배에, 자, 사인 x 더하기 알파가 60도, 3분의 파이. 이렇게 될까지 찾았단 말이야. 됐어요? 그래서 얘를 표현했더니 얘가 r인 거죠. R은 루트 3인 거고, 알파는 3분의 파이였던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걸 계산해 달라는 거야. 알파에, 자, 알파가 아니라, 자, R은 루트 3이고요. 탄젠트. 알파가 지금 3분의 파이니까 이렇게. 탄젠트 3분의 파이, 탄젠트 60도는 루트 3이죠. 자, 그래서 얘가 루트 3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얘 곱하시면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은 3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죠.